하루의 말씀, 오늘은 잠언 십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명령을 받아들이지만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흠없이 살면 앞길이 평안하지만 그릇되게 살면 마침내 드러나게 된다. 눈을 흘기면 고난이 생기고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명철한 사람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지만 지혜가 없는 사람의 등에는 매가 떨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멸망을 재촉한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의 빈곤은 그를 망하게 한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 훈계를 지키는 사람은 생명의 길에 이르지만 책망을 저버리는 사람은 잘못된 길로 들어선다. 미움을 감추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요 남을 중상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 의인의 혀는 순수한 은과 같지만 악인의 마음은 아무 가치가 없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생각 없이 살다가 죽는다. 아멘. 잠언 십 장에는 전체적으로 언어 생활과 관련된 말씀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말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과 가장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속담에도 말에 관한 속담이 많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말은 단순히 나 자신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을 넘어서 때로는 다른 이들에게까지 너무 큰 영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잘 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언 십 장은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어리석은 사람은 부질없이 지껄이다가 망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즉, 그저 아무 의미 없는 말을 계속해서 떠들어대지 말 것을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은 때로 다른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의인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고 악인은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멸망을 재촉한다고 말씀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크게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짜뉴스입니다. 가짜뉴스의 문제는 거짓 지식을 알려줌으로써 그 뉴스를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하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실과는 다르게 누군가를 미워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한 사회의 혼란을 가져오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말할 때에는 충분히 검토하고 사실 여부를 잘 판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잘못된 말로 인해 멸망을 재촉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마음을 감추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요 남을 중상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거짓말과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미련한 사람이다 라는 부분을 아주 직접적으로 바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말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더욱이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다른 사람을 중상하거나 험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로 너무 많은 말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지혜 있는 사람은 적절한 말을 적당한 때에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살면서 어떤 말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지요? 사랑한다는 말, 감사한다는 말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요? 어떤 말을 많이 하느냐가 그 사람의 인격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다른 사람을 쉽게 평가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말보다 칭찬하고 이해하고 격려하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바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 그 사람을 위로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 사랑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